수는 나의 것.
맞네. 재하가 나 복사로 온 거네. 성인이 형 복사로 온 거고.
참을 거야? 참지 마. 참을 거야? 참지 마.
그래 난다.
참어 참어.
안녕하세요. V채널입니다. 미스터트롯 2위 스핀오프 프로그램 미스터로또 첫 방송 시청해보았습니다. 미스터로또 첫 회 특집은 복수혈전이었습니다. 진해성 가수님, 재하 가수님과 대결을 펼치어 5연승 완승으로 다시 한번 트로트의 맛과 멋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트로트 끝판왕입니다. 또한 예능감 타고나셔서 카메라에 재미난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안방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진해성 가수님의 웃음 포착과 나훈아 가수님의 하모 노래를 함께 시청하시겠습니다.
나의 라이벌, 내가 복수해야 될 사람 호명해 주십시오.
오.
그만 좀 해.
아, 진짜 지겹다 진짜. 질린다 진짜.
지겹다 질린다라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조심하시고.
나 아니지?
누구? 진해성. 자, 공식적으로 방송에 나간 것만 이제 네 번이에요.
아, 네 번.
못 차리고 자꾸 저를 물고 늘어지는 것 같은데 오늘 제가 꼭 오늘 정신 차리고 사람 만들어 놓겠습니다.
승패는 어떻게 됩니까?
제가 다 이겼어요 거의. 예.
딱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 가지고 나왔네요.
혜성 형님의 3호는 약간 필승인데?
어떨지 더 대결.
필살기지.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자기여 오소서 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낙순물에 머리를 감호하는 가슴앓이 아신다면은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100점이야. 노래는 100점이야. 100점이 아닐 수가 없어. 90.
잽싸게 오소서.
바로 몇 점입니까?
98.
98점입니다. 굿즈 드립니다. 진해성 씨의 황금 굿즈.
와.
복 받으세요.
한번 좀 보여주세요.
제가 먼저 이렇게 또 뽑을 기회를 주시고 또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네.
5점 이상은.
원래 90점대가 쉽지가 않아요. 해성이가 너무 잘 나와서 그렇지.
이거 봐요.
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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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애성 삼촌은 나오면 안 돼.
해성아 배너 배너 배너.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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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